안녕하세요. 이프로티비의 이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안내해드릴 채비는 많은 조사님들한테 입소문으로 널리 퍼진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갑오징어 사이즈가 많이 커지고 있죠? 제대로 된 갑오징어 입질을 받을 수 있는 감도가 아주 끝내준 믿음의 채비, 믿고 쓰는 채비, 그 채비 바로 이프로 채비입니다. 지금 추석 연휴죠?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이프로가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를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를 더 드리고, 그리고 무조건 하나 더 챙겨 드릴 거예요. 예를 들면 기본 열다섯 개를 주문하시면 한 개를 드리고 거기에 플러스 한 개를 더해서 두 개를 챙겨 드리고요. 만약에 총 구매 수량이 서른 개다 그러면 십 퍼센트 세 개를 더 드리고 하나를 더 드려서 네 개를 여러분들이 챙겨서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시월 구일까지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하여 이프로가 깜짝 이벤트로 채비를 좀 더 챙겨 드리니까요. 추석 기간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개, 두 개라도 더 챙겨 받으시면 그만큼 이익인 거죠. 이벤트 참여하시려면 이프로 쇼핑몰 채널로 가셔야겠죠. 지금 보는 영상 더보기 안에 이프로가 바로 갈 수 있도록 링크에서 올려드리고요. 네이버 검색에 이프로 명품 채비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종류가 쭉 나와 있고, 그 밑에 보시면 쇼핑몰로 바로 갈 수 있는 링크 나오니까요. 타고 오셔서 천천히 보시고 시월 구일까지 주문을 하셔서 꼭 이벤트로 서비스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세상엔 완벽한 채비는 없지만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채비가 있죠. 그 채비가 바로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입니다. 그 채비 지금 만나보러 가시죠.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가짓줄 채비 나한테 맞지 않아서 배 위에서 갑오징어 낚시하실 때 헤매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렇게 헤매게 되면 조과에도 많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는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를 만나서 재미있는 낚시, 그동안의 재미의 두 배, 세 배를 더 업시켜 드릴 수 있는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를 만나보셔서 재미있는 그런 낚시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조사님들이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를 만나보셔서 손맛도 많이 보시고, 그리고 이프로 채비를 한 번도 사용 안 하셨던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러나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를 준비하셔가지고 사용하다 보면, 아, 내가 왜 진작에 이프로 채비를 만났을까, 그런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프로 채비는 한번 사용하다 보면 중독성이 아주 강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라는 거예요. 이쪽 서해 쪽에서 여러분들이 갑오징어를 위주로 잡으실 경우 가짓줄 길이는 너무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가짓줄 길이는 기본 이십 센티미터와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있으면 무난하게 낚시를 하실 수가 있고요. 조금 더 그날의 날씨, 그리고 배가 빨리 흘러가서 채비가 많이 날릴 때, 그럴 때를 대비해서 사십 센티미터 가짓줄을 조금 소량으로 준비를 해 두시면은 아마 갑오징어 낚시하는데 그날그날 여건에 따라서 다 커버가 가능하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말씀드린 가짓줄 길이 정도만 챙기시면 재미있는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는 낚시점에서 그리고 인터넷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이런 채비는 아마 없을 거예요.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는 이프로의 노하우와 경험의 바탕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제작을 했더라도 계속 계속 매년 매년 채비에 여러분들이 다른 조사님들보다 조금 더 유리하게 유리한 조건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이프로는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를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분들, 모든 조사님들이 다른 채비를 사용하시는 조사님들보다 한 마리, 두 마리라도 더 잡게 해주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오징어 가짓줄 이십 센티미터와 삼십 센티미터를 구매하시면 이런 식으로 지퍼팩에 아주 깔끔하게 이프로가 포장을 해드릴 거예요. 지퍼팩 겉에 스테이플러를 뗄 필요가 없어요. 위쪽만 살짝 열어가지고 하나씩 털어가면서 뽑아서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채비를 사용할 때 편리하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프로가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채비를 하나 뽑아주시면 지금 영상으로 보셔도 채비가 아주 깔끔하고 간결한 걸 볼 수가 있죠. 기능이 많고 아주 복잡한 채비가 아니고 쉽게 쉽게 빠르게 채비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는 채비입니다. 간단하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요. 초보자 입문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프로 채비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약간 헷갈릴 수 있어요. 쉽게 사용하는 방법은 이프로 채비에서 핀도래만 먼저 찾으시는 거예요. 핀도래, 맨도래, 핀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프로가 친절하게 사진 한 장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사진이 핀도래예요. 아셨죠 여러분? 핀도래만 일단 찾으셔서 봉돌을 하나 끼워주시면은 거의 채비 사용은 여러분들이 다 파악을 한 거예요. 봉돌이 밑에 쪽으로 가겠죠? 위쪽 구슬 쪽에 보면 맨도래가 있습니다. 요 맨도래는 크레인 맨도래로 일반 맨도래보다 고급 크레인 맨도래이니까요. 채비의 회전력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 고급 크레인 맨도래로 제작을 해드릴 거예요. 가지줄이니까 옆에 가지줄이 나와 있겠죠? 가지줄 끝에 보시면 여기에도 이프로의 노하우와 경험이 담겨있는 핀으로 제작을 합니다. 좀 전에 핀도래 보셨죠? 핀도래에 도래까지 껴있으면 에기를 거는 쪽에 도래만큼의 무게가 있겠죠. 그 무게를 최소화해서 요즘은 수평을 이루는 에기가 많이 나오죠. 그런 수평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균형을 최대한 깨뜨리지 않고 무게를 일 그램, 오 그램이라도 가볍게 해서 에기의 수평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자연스러운 액션을 연출을 해서 내가 잡는 갑오징어한테 조금 더 어필을 하게 되면 옆으로 가려고 하는 갑오징어를 내 쪽으로 좀 더 데려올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조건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일반 핀이 아닌 걸쇠로 걸린 인타핀으로 해서 제작을 해드릴 거예요. 그 이유는 작년 서해 쪽에 갑오징어 하시면서 문어 자주 올라왔죠. 그럴 경우에 조금이라도 더 강도를 높여서 문어를 최대한 올릴 수 있도록 여기는 강도가 강한 인타핀으로 해서 제작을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준비한 에기를 끼우시면 채비 준비는 끝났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많은 조사님들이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를 사용하시면서 이프로한테 믿음의 채비, 그리고 믿고 쓰는 채비라고 많이 말씀들 하세요. 많은 조사님들한테 잘 맞고 사용하기 편리하고 갑오징어 입질 감도가 상당히 좋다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갑오징어 낚시하실 때 갑오징어가 살짝 당겨가는 그런 입질 감도를 잘 느끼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무게로 잡았던, 끈끈함으로 잡았던 그런 낚시에서 이제는 살짝 가져가는 그런 입질 감도로 낚시를 하게 되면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두 배, 세 배 이상의 재미있는 낚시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재미있게 낚시를 하게 되면 그만큼 조과는 따라오는 겁니다. 입질 감도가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채비 안의 구조에 있습니다. 채비를 보시게 되면 갑오징어가 시작되는 요 가지줄이 원줄 묶는 곳과 아주 가깝죠. 이 가지줄이 뽕돌 묶는 쪽으로 가까운 게 아니고 위쪽에 원줄 묶는 쪽이 가깝기 때문에 갑오징어가 살짝 가져가는 그런 입질이 오게 되면 밑에 뽕돌 단차 쪽이 아니고 위쪽 원줄 묶는 쪽으로 먼저 전달이 되는 거예요. 위쪽으로 팔십 퍼센트의 입질 감도가 전달이 된다면 밑에 쪽 뽕돌 무거운 쪽으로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흡수가 되는 거죠. 많은 조사님들이 이프로 갑오징어 가지줄 채비를 사용하다 보면 입질 감도가 아주 끝내준다고 칭찬들 많이 하시는 이유가 여기 채비 구조에 있다는 거. 영상으로 보시면은 모르습니다. 그러나 이프로 채비를 사용하면은 아, 왜 감도가 좋은지 금방 여러분들이 체감하실 거예요. 이프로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갑오징어 가지줄 채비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프로는 항상 채비를 사용하면서 어떤 점을 보완하고 이프로 채비를 사용하시는 조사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조건을 만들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채비 안에 이프로가 최강의 입질 감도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채비 안에 조그만 업그레이드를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까지 팔십 퍼센트의 입질 감도를 느꼈다면 이제는 팔십오 퍼센트 그리고 구십 퍼센트까지 쭉 최강의 입질 감도를 느낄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를 했다는 거. 이프로 갑오징어 가지줄 채비가 왜 깔끔하고 구조가 간단한지, 그리고 사용하기 편리한지, 그 이유는 채비를 하나하나 다 풀어보시면 하나의 라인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기둥줄에 가지줄을 또 연결해서 사용하는 복잡한 채비가 아니고 하나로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비 구조가 깔끔하고 간결하기 때문에 채비를 빠르게 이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채비할 때 어떤 분들은 오 분, 십 분 동안 앉아서 채비하시는 조사님들 많죠. 이프로 채비로 일 분 안에 바로바로 채비를 해서 내려서 갑오징어 한 마리, 두 마리라도 더 잡으시면 나한테 그만큼 이익인 거죠. 갑오징어 낚시를 몇 시간 하다 보면 지치고 집중력이 흐트러질 때 있죠. 그럴 때 이프로가 여러분들의 기대감을 어어어 시켜드리기 위해서 또 많은 노력을 해서 제작한 보조 아이템 있는 거 알죠? 그 보조 아이템이 바로 눈에 띄네입니다. 이프로 채비를 구매만 하시면 이프로가 사용해 보시라고 두 개씩 서비스로 챙겨드립니다. 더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 옵션에서 조금 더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눈에 띄네만 따로 구입은 불가능하십니다. 일반 빵봉지, 라면 봉지를 잘라서 만든 게 아니고 재질이 고급 재질이에요. 뒤쪽에는 고무로 되어 있고 앞쪽에는 반짝이로 되어 있습니다. 요 눈에 띄네 역할은 물속에서 나의 에기가 갑오징어한테 어필을 할 때 조금 더 부족한 그런 효과를 요 눈에 띄네가 발휘함으로 옆으로 가려고 하는 갑오징어를 내 쪽으로 데려오는 그런 효과를, 그리고 그런 기대를 할 수가 있는 보조 아이템 눈에 띄네요. 사용 방법은 에기와 가까운 데다가 하나 꽂아주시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면 에기는 붉은색 계열로 사용하지만 눈에 띄네는 다른 색상의 에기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가벼운 눈에 띄네를 사용해서 최대한 가볍게 에기를 사용하고 두 종류의 에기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기대감을, 기대감이 높아야 집중력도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프로 갑오징어 가지줄 채비를 사용하시는 모든 조사님들의 특권, 그분들만 사용할 수 있는 요 보조 아이템 눈에 띄네, 여러분들 채비를 준비하시면서 꼭 챙겨 받아가지고 사용하시면 요 눈에 띄네에도 중독되신 분들 아주 많으십니다. 이렇게 이프로는 이프로 갑오징어 가지줄 채비를 사용하시는 조사님들에게 항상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 그것만은 꼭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는 갑오징어 사이즈가 아주 커지고 있죠. 여러분들이 출조하셔가지고 시월 달에는 재미있는 그리고 큰 찰박이 갑오징어를 많이 잡으시기 이프로가 기원을 하고 또 기원을 하겠습니다. 꼭 출조하셔서 재미있는 낚시 하시고 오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엔 완벽한 채비는 없지만 완벽한 채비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채비는 있죠. 그 채비가 바로 이프로 채비입니다. 모든 조사님들이 이프로 채비를 아실 때까지 이프로티비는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이프로티비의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